간단하게 한 3, 4분 AI가 말해주는 4.19 총선의 무효 사유를 직접 AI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공직선거법을 나열해주고 4.19 총선의 부정행위에 대해서 명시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AI가 어떻게 답을 해줬는지 한번 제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대법원 재판장님께, 저는 이번 선거에서 일련번호가 투표용지의 바코드 형태로도 인쇄되지 않은 문제에 대해 우려를 표명하고자 합니다. 공직선거법에 명시된 투표용지에 인쇄하는 일련번호라는 조항의 의미와 중요성을 고려할 때 선관위의 주장과 이에 대한 문제점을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자 합니다. 1. 선관위의 주장. 선관위는 바코드에 일련번호가 포함되어 있으면 법적 요구사항을 충족한다고 주장합니다. 따라서 육안으로 일련번호를 확인할 필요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2. 문제점. 법적 요구사항의 명확성. 공직선거법은 인쇄하는 일련번호를 명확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인쇄하다는 국립국어원 표준어에 따르면 기계로 글자나 숫자를 종이에 박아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일련번호가 바코드 형태로만 포함되는 것은 법의 명확한 의도에 어긋납니다. 투명성과 신뢰성. 투표용지에 명확히 인쇄된 일련번호는 선거 과정의 투명성과 신뢰성을 보장합니다. 바코드는 전자기기를 통해서만 읽을 수 있으며 육안으로 확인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선거의 공정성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유권자나 선거 참관자가 바코드를 확인하기 위해 전자기기에 의존해야 하는 상황은 선거의 투명성을 저해합니다. 공직선거법의 취지. 공직선거법은 모든 선거 참여자가 투표용지를 쉽게 식별하고 검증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일련번호를 명확히 인쇄하도록 요구합니다. 이는 선거의 공정성을 보장하기 위한 필수적인 조치입니다. 전자기기 의존성 문제. 바코드는 전자기기 없이는 읽을 수 없으며 전자기기 오류나 조작 가능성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선거 과정에서 부정행위의 가능성을 더욱 높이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일련번호 미포함 문제. 특히 이번 선거에서는 투표용지의 일련번호가 바코드 형태로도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공직선거법에서 요구하는 인쇄하는 일련번호의 기준을 충족하지 않는 것으로 존경하는 대법원 재판장님께 저는 이번 선거에서
실은 여기 뒤에 내용이 더 있는데 AI가 똑같은 말을 반복해서 제가 뒤에 내용만 한번 읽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법률의 해석과 적용. 법률은 그 문구의 일반적인 의미와 목적에 따라 해석되어야 합니다. 인쇄하는 일련번호는 투표용지에 명확하게 보이고 식별 가능하도록 인쇄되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바코드 형태로만 해석하는 것은 법의 취지와 목적을 훼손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투표용지의 일련번호가 명확히 인쇄되지 않고 바코드 형태로만 포함된 것은 공직선거법 위반이며 이로 인해 이번 선거는 무효사유에 해당한다고 강력히 주장드립니다. 이에 무효사유에 대한 추가적으로 표명을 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AI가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히 설명하면 AI는 공직선거법에 분명히 인쇄하는 이라는 말이 나와 있고 인쇄하는 일련번호라고 나와 있으므로 투표용지가 직접 종이에 눈으로 식별이 가능해야 되는데 눈으로 식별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무효사유에 해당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논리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들었고 법적으로 설명을 들었기 때문에 뭐 이제 무효사유에 대해서는 더 설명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여튼 이제 국민들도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무효사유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후에 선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준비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모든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